반응이 단계적으로 일어나요. 그래서 에너지가 여러 단계에 걸쳐서 조금씩 투입을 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건 결국에는 효소의 작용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일단은 체내에서는 다량의 에너지를 한꺼번에 연소하는 것처럼 방출 시 주변 세포나 조직에 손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, 체내에서는 이 다량의 에너지가 한꺼번에 다량의 에너지가 순간적으로 필요한 대사가 없어요. 한꺼번에 와장창 에너지를 쓸 일이 잘 없다. 그러니까 굳이 한꺼번에 큰 에너지를 낼 이유가 없다. 그리고 이 효소가 관여하기 때문에 체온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도 반응이 일어난다. 왜? 효소는 뭐라 그랬습니까? 일종의 무슨 역할? 촉매 역할 한다 라고 얘기했어요.